이런 데가 이 도시상도 그렇지.
감나무에 감이 한 개도 안 열리네.
감, 어떤 감 달리냐? 아무데나 안 달리는데.
산감이라 그런가.
생감이 아니고 또 송금이라.
산감 그렇게는 말고는 그러면 안 주면은 산감이지 뭐.
이게 송금다고 표시만 하는 거지.
그래서 허벌판에 감나무라도 심어놓으면 자기 땅에다, 자기 땅이라고.
그래도 풀도 저거 누가 와봤네.
전에도 그랬잖아. 맞네. 맞네. 아무, 왔네, 사람이. 근데
그거 하지 말고 다 줄 거 해.
자꾸 따져는 거예요. 일하는 사람을.
주놓고 하지.
이거 차에 아프 자식이 갖다 놓고 밭에 좀 가보고.
우리 알밤나무 끝에 다 죽는다 모르겠네. 그러면 진짜 해보네.
작년에 어린 밤이 빠지던데 다 자리지도 못하고 그거는 줍기가 힘들어요. 하도 가팔라가지고.
이렇게 힘들구나 말이야. 나 밭을 주다 먹을게. 우리 밭에 우리 밭에 보면 어디가 대가리가 어디가 꼼짝이나.
서울집에 요새는 자주 안 왔겠구나 말이야.
큰 집에.
서울집에 말이야.
왜? 가을에 오면 좋지.
좋은 게 문제가 아니고 풀맬 게 없으면 자주 안 오지. 그 뜨거운 데 말에 차비비가 자주 안 오.
아유, 그걸 뭐 품에러 와야. 그게 시원하고, 나무 있고 그러니까 마음이 좋아가지고 오는 거지. 그래서 그 나무도 키우고, 오이 키우고 그러는데, 그게 좋아가지고. 좋다. 금방, 금방 꺼내니까 좋네. 오양기.
맛은 없더라 이 밤이 그래도 또.
금방 큰 게, 이게 달지가 않는가 봐.
아니. 응. 이게 저
조그만 밤이 거기가 그렇게 막
돌밤 매콤한 거 반질반질하고 오늘 씹으면 고소하고 삶으면 아주 그만 뭐 희한하게
고소하고 꿀밤이지, 꿀밤.
꿀밤이라 그래.
근데 이거는 좀 멋쩍은가 봐.
못 찍어 못 찍고 맛도 없고. 우리 누리 꼴거지 우리 같이 패고 밤나무 그거 태산같이 큰 거 그게 모르게 어느 놈이 다 비는 것 같겠네.
아, 또. 밤이 수입밤인가? 까만 밤 있대.
그것도 우리나라가 아니라.
이 종류가 틀린가 봐.
띠짝빼기 저저 지름밤이라고 새카만 밤이고 그거 띠짝빼기 그저
알은 크도 막 우리만큼, 우리 구멍, 이거만큼 하던데.
그거 그 오빠 순금고 그것도 새카매 까만 빛이 더 많이 나 빨간 빛보다.
새까맣더라고, 밤이. 징그러워서 못 먹겠다, 이건 조금.
그래나 마나 그것도 숨겨놓고 관리를 안 하는데 얼른 얼른 싸가이 가. 이리 나가지 뭐 이리.
걸로 가는 거지.
아까 오던데.